알았는데 이런 게 진짜 있네.
<laughs> 도시락 꾸미기.
엄마.
응. 다 밥에다 꼭 뿌려 먹는 거. 이런 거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 준수야. 있는 거 같은데?
그래, 그럼 이거 한번 보자.
궁금한데,
진짜로 한 뭐 이런 거는 주먹밥.
응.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그럼 엄마 이게 맛이 맛있어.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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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준수가.
그리고 이런 거 김가루는 집에 많잖아.
응. 그래, 맞아.
김 좀. 엄마 근데 진짜 이거 주먹밥 만들 때 쓰는 그냥 짜서 이런 거?
응, 응. 이거 엄마 또 이런 거 좋아하잖아. 매운 거.
아, 젤리는 내가 아는 게 맞아.
또 젤리 사야지, 젤리.
이거 맛있게 써가지고 내가 골랐어.
어, 귀엽다.
엄마하고 내가 고른 거야. 더 있어.
네.
엄마, 젤리빈도 먹을래.
수프리.
마시멜로네. 사탕 진짜 맛있는 거 있어.
또 있어. 어디?
알 사탕.
뭐 사다 드릴 만한 거, 뭐 이런 거 사다 드릴 인절미 좋아하실 것 같고.
나도 인절미 먹을래. 엄마,
어, 그러네. 사탕이네. 우리 하긴 할머니도 사탕 좋아하실걸?
이거 좋아해? 그럼 골라.
이거 하나 살까?
복숭아 젤리. 이것도 골라.
어, 그래, 그래.
아, 근데 우리 여기서 돈이 없어서 못 가면 어떡해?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뭐 이런 거 다 샀어?
안 받으네.
뭐야, 그 뭐지?
뭐야?
그 빵 만드는 재료.
언제든지 할머니
어, 맞아. 그리고 베이킹 할 때 필요. 그건 뭘까, 진짜?
그냥 블루베리가 아닌 것 같아요.
어, 준수야.
이거 뭘까?
그건 뭔진 몰라도 일단 산다. 음. 준수, 저도 가루 같은 거 이제 베이킹 재료.
이거 뭐야?
그런 거. 이런 거. 준수야, 아빠한테, 어.
엄마, 그러면 이런 것도 거기에 넣는 거야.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근데 <laughs> 이거를 다 계산하는.